조금 더 신랑님 얼굴 가까이 나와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지금부터 신랑 안종근 군과 신부 전은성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죠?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사랑이 새로운 시작에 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 앞에 서약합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내일보다 모레 더, 평생을 더욱더 사랑하겠다는 약속. 항상 영원히 당신의 말에 늘 귀 기울이며 언제나 당신의 편이 되겠다고 약속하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어떤 어려움이 와도 가장 소중한 사람임을 마음에 새기며 감사함을 표현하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행복을 느끼며 살겠습니다. 작은 기쁨에도 환하게 웃고 작은 아픔에도 함께 슬퍼해주며 언제나 진실된 마음으로 행복과 고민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항상 눈을 맞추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언제나 지금처럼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할 모든 날이 기대되고 설레입니다. 나를 가장 나답도록 만들어주는 당신, 그런 당신을 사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남편
늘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부부가 될 것을 여기 오신 여러분들 앞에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구일 신랑 안종근,
신부 전은선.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원 선언문. 먼저 귀한 시간을 내시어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과 가족 친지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 많은 내빈 여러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신랑 신부 두 사람이 혼인을 서약하였습니다. 이에 사회자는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의 대표로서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구일 사회자 유호길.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결혼하는 신랑 안종근 군의 아버지 안복동입니다. 먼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신 양가 친지분들과 그리고 오늘 신랑 신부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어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양가 혼주를 대표하여 깊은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결혼식 준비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애써주신 사돈 어른 네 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결혼식을 위해 마음 졸이며 준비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종근이와 신부 은선이에게 부모의 마음을 담아 진심으로 축하하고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제 너희 두 사람은 부모의 곁을 떠나 먼 여정의 길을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반자가 되었다. 세상의 모든 부모들이 자란, 바라는 간절한 소망은 한 가지. 자녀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잘 살며 주단길만 걷기를 바라는 부모들의 한결같은 마음이란다. 하지만 때로는 험한 산길도 거센 물길도 건너야 하는 험난한 길을 만날 때도 있으리라 생각한다. 그럴 때마다 두 사람이 무한한 신뢰와 사랑으로 서로에 의지하며 슬기롭게 잘 극복해 나갈 것이라고 믿는다. 마지막으로 아들 종근이에게 부탁한다. 예의 바르고 예쁘게 키워 너희 아내로 보내주신 장인 장모님과 너를 너무 사랑하는 너희 엄마 항상 잘 모시기 바라고, 사랑하는 은선이에게는 백 점이 아닌 천 점짜리 멋진 신랑이 되어주길 바란다. 또한 예쁘게 키운 딸 은선이를 저희 집에 보내주신 사돈 어른 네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하객으로 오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각 가정에 늘 행-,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 이 두 분의 결혼식을 제가 맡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어, 제가 원래 종근 형님의 오른팔이었는데 네, 오른팔을 오늘 뺏기게 됐네요. <laughs> 그래서 두 분 행복하게 예, 잘 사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아직 그 축가 관련된 곡을 발매하지 못해서 오늘은 이제 폴킴님의 너를 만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너를 만나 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 눈뜨는 하루 식탁 위에 마주 앉아 너의 하루는 어땠는지 묻거나 나의 하루도 썩 괜찮았어.
웃으며 대답해주고 싶어. 결혼하는 일에 남이 보낼 때면 익숙해진 서로가 놀라웠어. 널 사랑해. 평온한 지금처럼만 영원하고 싶다고 너를 바라보다 생각했어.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다시 너로 모자란 내맘 따뜻한 이해로 날 안아줘서 뜨거웠던 여름 지나 그리워질 빗소리에 하나둘 수줍어 또 얼굴 붉히며 어, 생각이 많아진 너의 눈에 맞출 테니 우리 함께 걸어가기로 해. 나를 만나 너도 행복하니? 못해준 게 더 많아서 미안해. 이기적이고 불안한 내가 너에게만은 잘하고 싶었어. 오랫동안 날 기다려도 완벽한 사랑을 찾은 것 같아. 날 잡아줘서 힘이 내줘서 소중한 배려로 날 안아줘서 너를 만나 축하드립니다. 가진 게 그리 많지 않아. 어쩌면 마음이 부족할지 몰라. 가끔은
다투기도 하겠지만 주위를 둘러보면 내게 나보다 좋은 사람 많겠지만 널 사랑하는 마음 나 그것만큼은 자신 있는 걸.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힘든 일 있어도 기쁜 일 있어도 함께 할게. 물론 모든 걸 다 줄 수는 없지만 작은 행복에 미소 짓게 해줄게. 무슨 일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언제까지나. 세상이 그리 쉽지 않아. 몇 번씩 넘어지곤 할지 몰라. 꼭 잡은 두 손만 놓치지 않고서 함께 가면 돼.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힘든 일 있어도 기쁜 일 있어도 함께 할게. 물론 모든 걸 다 줄 수는 없지만 작은 행복에 미소 짓게 해줄게. 무슨 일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언제까지나.
You stole my heart. It was the day I met you. It was the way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thought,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trust. I always thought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